그럼 편안한 저법으로 앉아서 1분 명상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두 눈을 감고 편안하게 바닥부터 닿아있는 신체 부위의 감각을 하나씩 느껴봅니다. 두 좌골이 동일한 무게로 앉아 있는지, 두 좌골 위에 꼬리뼈, 척추, 마디마디, 목의 긴장을 풀고 어깨를 내리고 그 위에 머리, 천장으로 끌어올려지는 느낌을 감각하며 편하게 호흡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공간의 에너지를 몸 안으로 모으고 내쉬는 숨에 하루 가득 몸에 당겨져 있던 긴장을 내려놓습니다. 이제 세 호흡 더 진행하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마지막으로 깊게 몸 안에 있는 공기를 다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눈을 뜨고 무릎 꿇은 자세, 비라아사나로 앉습니다. 비라아사나로 앉기에 무릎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께서는 발등을 높여서 앉아주셔도 괜찮으세요. 편안한 본인의 비라아사나. 턱끝은 가슴 가까이 당겨줍니다. 잘란다라반다. 여기서 세 호흡. 가슴은 더 위로, 턱은 두쇄골 가까이, 목 뒤가 길게 늘어남을 느낍니다. 이 상태에서 가슴 앞에 깍지를 껴서 뒤집고 고개를 앞으로 들면서 팔을 천장 위로, 팔을 맞다. 가슴과 겨드랑이, 등이 다 위로 쭉 뻗어 올라지는 느낌을 느끼시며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도록, 이때 시선은 정면, 두 팔은 가능하시다면 얼굴 옆 측두를 조여줄 수 있을 만큼 강하게 위로 끌어올려줍니다. 호흡합니다. 천천히 두 손을 내려 가슴 앞에서 깍지를 돌리고 무릎 위에 손등. 이제 비라아사나로 앉습니다. 비라아사나 좌법은 종아리살을 옆으로 빼내고 두 발꿈치 사이에 엉덩이를 내려놓는 좌법입니다. 이 좌법이 어려우시다면은 준비해 두신 블럭을 엉덩이 뒤에 깔고 그 위에 앉습니다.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두 발 사이에 엉덩이를 내려놓고 다시 턱끝 가슴 가까이, 가슴을 위로, 뒷목이 늘어나는 것을 느껴주며 세 호흡합니다. 이제 습관의 반대로 깍지를 가슴 앞에서 끼고 팔을 뒤집으며 두 손 천장 위로 파르바타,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또 한 번 팔을 하늘 위로 최대한 뽑아줍니다. 꼬리뼈는 바닥으로, 손바닥은 천장 위로 힘의 방향을 느끼며 그곳에서 호흡합니다. 세 호흡하겠습니다. 이제 천천히 팔을 내려 가슴 앞에서 깍지를 다시 풀고 무릎 위에 손등. 기어가는 자세로 갑니다. 알다 차투랑가, 차투랑가, high plank, down dog에서 만납니다. Down dog에서 5 호흡합니다. 뒤꿈치가 땅에 닿는 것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무릎을 살짝 굽혀도 괜찮고, 뒤꿈치가 바닥에 닿으시는 분께서는 무릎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정도로 다리를 쭉 뻗고 상체는 기지개 피듯 바닥을 밀어냅니다. 발바닥에 힘을 주시는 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발가락을 위로 들었다, 바닥에 다시 붙였다. 이곳에서 5번 호흡합니다. 복부는 등 가까이 끌어당기시고 시선은 두 발 사이.
꼬리뼈는 천장 위로, 팔다리가 과신전이 되지 않도록 팔꿈치는 살짝 굽혀 주름이 서로를 마주보게 합니다. 다시 차투랑가. 무릎을 대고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가 두 손 포개어 마카라사나. 잠시 호흡을 고릅니다. 이 자세에서 이제 다리는 골반 넓이, 어깨 밑에 팔꿈치, 팔꿈치에서 손바닥이 90도가 될 수 있도록 위치해 주시고 손바닥은 쫙 펴서 바닥을 밀어냅니다. 이때 바닥을 밀어내는 힘이 바닥을 끌어당기는 힘, 몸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을 이용하여 상체를 좀 더 위로 펴줍니다. 자극이 와야 하는 부위는 등입니다. 등의 힘을 느끼며 알다 부장가아사나. 시선은 정면, 정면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고개를 떨구셔도 괜찮아요. 귀와 어깨는 멀리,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계속 의식하면서 발등, 무릎, 허벅지에 누르는 힘을 느끼고 그 힘으로 상체가 위로 세워지는 것을 감각합니다. 여기서 호흡합니다. 세 호흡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 자세가 충분하다고 느끼시는 분들께서는 자세를 좀 더 유지해 보시고 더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며 팔꿈치를 지면에서 떼줍니다. 이때도 하체가 눌러주는 바닥으로 내려가는 힘은 유지하고 손바닥 힘도 유지. 귀와 어깨 멀어집니다. 호흡합니다.
팔꿈치 굽혀져 있는 부분은 서로를 마주보게 하시고 머리끝이 천장 위로, 어깨도 뒤로 아래로 끌어 낮춰줍니다. 천천히 팔꿈치를 다시 바닥에 내려놓고 마카라 아사나. 이제 오른쪽 다리를 몸에서 90도 각도로 꺾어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상체는 바닥에 그대로 두시고 이 자세에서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골반, 무릎, 발목 바닥에 닿으시는 분들께서는 그대로 두시고 바닥에 닿지 않으시는 분들께서도 천천히 바닥으로 끌어낮춘다는 생각으로 골반의 자극을 감각합니다. 여기서 호흡합니다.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세에서 조금 더 머무시고 더 나아갈 수 있으신 여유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알다 부장가 아사나의 팔 형태로 어깨 아래 팔꿈치, 팔꿈치에서 손바닥이 90도가 될 수 있도록 바닥을 누르는 힘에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골반 안의 자극이 더 느껴지실 거예요. 여기서 또 세 호흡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상체는 계속 위로 끌어올리는 힘, 둘, 바닥 밀어내는 팔의 힘, 셋. 천천히 내려와서 두 다리 뒤로 뻗고 반대쪽 다리 진행하겠습니다. 왼쪽 다리도 동일하게 몸에서 90도, 발목도 90도 내려놓으시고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고개 떨구고 호흡합니다. 하나, 양쪽 좌골의 느낌이 다르실 수 있어요. 둘, 셋, 넷, 다섯. 이제 자극이 충분하신 분들께서는 해당 자세에서 머무시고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아르다부장가 손으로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손바닥은 쫙 펴서 바닥을 끌어당기고 골반과 상체의 자극을 느끼며 고개는 정면. 이 자세에서 세 호흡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다시 바닥으로 내려와 마카라아사나. 한 번 더 부장가 아사나 들어갑니다. 아까 팔꿈치를 펴주셨던 분들께서는 한 번에 손바닥 얼굴 옆 어깨까지 내려서 상체를 들어 올려주시고 아르다부장가를 팔을 굽혀서 상체를 들어 올리셨던 분들께서도 가능하신 만큼 접근해 봅니다. 어깨는 뒤로 아래로, 고개는 정면, 머리 끝은 천장으로 뽑히는 느낌. 과도하게 허리를 꺾어 쓰는 것보다 등의 힘에 자극을 느끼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5호흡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두 겨드랑이 사이로 가슴을 앞으로 뽑아낸다고 생각하시고, 셋, 닿아있는 다리의 면은 바닥을 밀어서 그 힘에 상체가 들어 올린다고 상상합니다. 넷, 다섯. 이제 천천히 내려와 기어가는 자세를 지나 다시 down dog.
두 다리 사이 간격은 20cm 정도로 조절하시고 두 손은 쫙 펴서 바닥을 밀고 꼬리뼈 천장, 기지개를 쭉 피워줍니다. 이때 복부는 최대한 등 안쪽으로 말아 올려주시고 팔꿈치나 다리가 과신전되지 않도록 밀어쓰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세 호흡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제 고개를 들어 고개 두 손 사이 한 발 한 발 천천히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두 손 사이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고개 들어 아르다 우따나 아사나. 손끝이 다리 옆에 닿지 않으시는 분께서는 발, 종아리, 무릎, 허벅지 편하신 곳을 잡으시고 허리를 앞으로 쭉 뽑아냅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골반을 접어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이때도 내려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최대한 배와 허벅지가 닿을 수 있도록 자세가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무릎을 살짝 굽혀 진행해도 좋습니다. 여기서 세 호흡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무릎 굽혀 웃가타 아사나.
두 손 천장 위로, 시선은 정면 혹은 가능하시면 손끝. 깊게 투명 의자에 앉듯 힙은 뒤로. 두 호흡 진행하고 쭉 뻗어 올려 타다아사나.
이제 나무 자세 진행하겠습니다. 두 다리 모아 붙여주시고 다리 한쪽을 접어 한쪽 다리로 쓰시면 돼요. 이때 가능하시면 좌골 가까이 다리를 끌어올려 주시고 불편하시다면 무릎 옆, 종아리에도 괜찮습니다. 가능하신 곳에 발을 붙여주시고 허리는 골반, 가능하시면 합장, 가능하신 분께서는 손끝 천장까지. 이때 접혀있는 다리는 뻗은 다리의 허벅지 안쪽을 밀어내고 뻗은 다리는 지면을 눌러주는 힘을 의식합니다. 떨어지셔도 괜찮아요. 떨어지신 분들께서는 다시 본인이 각자 가능한 곳으로, 시선은 한 곳을 응시합니다. 멀리 있는 바닥 한 점을 응시하며 이 자세에서 두 호흡만 더 진행합니다. 하나, 둘. 두 손 골반으로 내리고 무릎 앞으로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반대쪽 진행하겠습니다. 지지하는 발은 바닥을 꾹 눌러주시고 가능하신 위치에 반대쪽 다리를 붙입니다. 허벅지, 무릎, 종아리에 놓으시고 손은 허리, 가능하시다면 합장, 더 가능하시다면 천장 위로 두 손 쭉 뻗어줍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바닥을 지탱하는 다리는 발바닥을 단단히 고정하고 굽힌 다리는 뒤로, 발바닥은 허벅지를 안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두 호흡 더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천천히 손부터 골반으로 짚고 다리 앞으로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타다 아사나, 우타나 아사나, 아르다 우타나, 차투랑가, 기어가는 자세를 거쳐 바즈라 아사나. 잠시 아도무카 바즈라 아사나로 이마 두 무릎 사이.
이제 등을 대고 바닥에 눕습니다. 등을 대고 바닥에 눕고 두 다리 천장 위로 쭉 뻗어 올려줍니다. 이때 두 다리를 위로 뻗는 것이 어려우시면 무릎을 살짝 굽혀주시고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두 다리 모아붙여 발바닥 평평하게 뒤꿈치가 천장 위로, 손바닥은 몸 옆에서 바닥을 꾹 눌러줍니다. 여기서 두 호흡합니다. 다리 사이가 조여지는 느낌을 감각하시고 하나, 둘, 두 무릎 가슴 가까이, 고개 들어 올려 무릎 사이, 고개 내리시고 이번에는 깍지 낀 두 손으로 발날을 덮어잡습니다. 바타코나 아사나 형상으로 다리를 벌려주시고 이 자세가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편안하게 다리, 발바닥 사이를 띄워주셔도 좋아요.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최대한 무릎을 옆으로 벌려주시고 이 자세에서 두 호흡합니다. 하나, 둘. 이제 각각 발날을 덮어잡고 해피 베이비. 무릎을 바닥으로 가까이, 발바닥이 천장 위로. 손으로 발날을 바닥 가까이 끌어당기면서 무릎이 바닥 가까이 붙고 허벅지 뒤쪽이 신장되는 걸 느낍니다. 여기서 세 호흡. 하나, 행복한 아기 자세라는 자세예요. 둘, 셋. 다시 무릎 모아서 가슴 가까이 꽉 한번 끌어안아줍니다. 바람 빼기 자세. 이제 온몸에 힘을 풀고 천천히 두 다리를 뻗고 가장 편안한 사바아사나로 휴식합니다.
오늘도 긴 하루 끝에 이렇게 매트 위에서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내준 내 자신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현합니다. 발끝, 발목, 무릎, 엉덩이, 손끝, 손등, 팔꿈치, 어깨, 뒤통수까지 하나씩 바닥에 깊게 담깁니다. 이 자세에서 충분히 만족하실 만큼 휴식합니다.